윈도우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레노버 이공이오 아이디어패드 일일오 아이제이엘칠 십오 점 육 셀러론 N 오일공공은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갖춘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십오 점 육 인치의 넓은 화면을 제공하면서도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 도서관이나 카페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발열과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. 특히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는 빠른 부팅과 앱 실행 속도를 보장하며 웹서핑이나 문서 작업을 부드럽게 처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깔끔한 디자인과 사용자 친화적인 포장도 큰 장점으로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기대 이상의 만족을 주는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일은 일상적인 사용에 최적화된 최고의 서브 노트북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